레드컨테이너 강남점입니다. 강남역 십일 번 출구에서 신논현 방향으로 오른쪽이죠. 백오십 미터 정도 오면 여기가 나옵니다.
여긴 지하 매장이네요.
저희 레드컨테이너는 일 층을 위주로 있었는데 처음으로 저희가 강남점을 지하 매장으로 만들었어요. 이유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가요, 여긴 제일 핫한 거리다 보니까 일 층 월세가 이천에서 삼천 정도 해요. 너무 월세가 비싸다 보니까 부담 가서 지하를 얻게 됐습니다. 두 번째, 여기를 얻게 된 이유는요, 여기가 제일 메인 거리 중에서도 제일 센터예요. 중심이에요. 사거리에 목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이걸 얻게 됐고요. 세 번째는요, 전용 주차장이 앞에 두 개, 뒤에 다섯 개나 있어요. 매장 얻을 때 주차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주차장이 여기가 해결되니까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, 그 다음 네 번째, 간판이에요. 간판 정말 크지 않아요? 여기 지하이지만 일 층과 똑같은 간판 효과가 있어요. 그 다음 다섯 번째, 지하 전용 계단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전용 계단이 있다 보니까 이 계단도 저희 공간이랑 똑같아요. 홍보 이런 광고판도 걸 수 있고, 이런 너무 좋은 조건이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많아서 레드컨테이너 처음으로 지하를 얻었습니다. 일 층 못지않게 매출이 많이 나옵니다. 여기 강남점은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합니다. 직원이 근무하는 낮 시간에는요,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, 직원이 퇴근한 밤 시간에는 이 성인 인증기를 통해서 들어와서 쇼핑하시면 됩니다.
여기는 몇 평인가요?
여기는 칠십 평입니다.
여기는 얼마 투자하셨나요?
여기는 권리금 보증금 빼고 총 이억이 들었습니다. 인테리어에 일억, 물건 일억이 해서 이억이 들었습니다.
여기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?
여기 총 매출은요, 팔, 구천 정도 되고요. 순이익은 이, 삼천 정도 됩니다. 매장 근무는 직원 인건비, 월세, 관리비 다 빼고 한 이, 삼천 정도 남습니다. 저희가 창업 문의 전화를 받으면 보통 동네 성인용품을 갔다 와봐요. 가보면 십 평에서 이십 평밖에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본인들도 열 평에서 스무 평을 얻어야 되는구나 생각해서 보통 열 평에서 스무 평을 얻으려고 합니다. 하지만 저희가 고객에게 전화를 받아보잖아요. 그러면 고객들이 어느 매장이 제일 크냐, 어느 매장이 물건이 제일 많냐가 문의가 제일 많이 옵니다. 고객들은요, 큰 매장, 물건이 많은 매장을 가고 싶어 해요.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성인용품보다는요, 굉장히 크고 굉장히 물건이 많이 진열되면 그 지역을 석권할 수가 있죠. 똑같이 저희가 올리브영이다 생각해보면 작은 올리브영하고 큰 올리브영 있으면 다 큰 올리브영으로 갈 거잖아요. 물건도 많은 거. 성인용품도 똑같아요. 한번 사러 오는 사람들은요, 매장이 크고 물건 많은 곳을 오고 싶어 합니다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매장이 좀 크고 물건도 많이 놓으면 그만큼 매출이 많이 늘어납니다. 투자 금액이 좀 여유가 있고 좀 넉넉하신 분들은 매장을 크게 해도 괜찮습니다.
창업 상담은 어디서 하나요?
강남 매장 오 층에 가보면 창업센터가 있습니다. 제가 창업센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. 예, 여기는 레드컨테이너 창업센터입니다. 레드컨테이너 강남점 매장 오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여기 오시면 상담은 여기서 합니다.